네. 그럼 오늘 화이팅해.
고마워. 그거 먹고.
어떻게 하고 싶으세요?
아, 제가 그 좀 보여드려도 될까요? 컨셉.
아니요, 안 보여주셔도 말로 해도 알아들어요.
아, 아, 그래요?
응.
그냥
저 센터에서 약간 motivation 찍는 약간 그런 거죠?
네네네, 맞아요.
응. 눈썹 진짜 예쁘다. 모든 이들이 그리려고 하고 갖고 가지려고 하는 그 모양.
<laughs>
약간 일자눈썹에 이렇게 도톰하고 털도 이렇게 리프팅돼 있고. 저거. 응? 됐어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자리 이동.
껌 있긴 있어요?
아니요, 지금 초콜릿 먹던 거 있어갖고.
아, 초콜릿?
지금 뭐 마시는 거죠?
지금 citrulline malate, 베타인, 그리고 pre-workout 물 요만큼 넣어서 마십니다.
바세린을 준비해왔거든요.
바세린은 왜 준비하셨어요?
바세린을 바르고 찍으면 이게 더 잘 나온대요.
윤기가 난다? 아,
이제 펌핑을 시작하겠습니다.
펌핑 가야죠. 어, 짐샤크 athlete이네요?
네.
어,
근데 요번에 약간 생각지도 못한 불행이 왔어.
그게 뭐죠?
정해놓은 옷들이 다 컸어.
<gasps>
진짜. 원래 이거 안 입으려 했는데 이게 너무 남아갖고.
촬영에 맞춰서 펌핑을 해야죠. 아직은 아니잖아요. 얼마 남았는지 여쭤봐봐요. 준비되시면.
두 시 시작이라고 하셨는데 십오 분 펌핑 해야 되지 않아?
두 시 시작? 오케이. 태닝 몇 번 하셨어요? 이거 하려고.
열한 번.
현재 지금 열한 번 태닝하고 봉살롱 갔다 오고 단수하고 살 몇 킬로 뺐어요?
오 킬로그램.
오 킬로그램 뺐고. 힘들었죠? 고생했습니다.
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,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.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tayed. I'm a pretty boss, look on my shit brainwashed. I'm a freak in the sheets, but I got class. I'ma grab an ass if you want it. Best you ever had, give it to you, mine. Ooh. I'm the girl that they don't talk about, quiet with a big mouth. Listen for the doubt, then call it. Make you out for what you say to me.
얼굴 가리는 게 더 괜찮나 봐. 마스크 줄까? 어, 어, 들렸어요?
마스크 낄까요?
이렇게 해야 되나?
아니라니까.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만들듯이 얘를 올려야 된다고.
좀 기댈게요, 이렇게.
골반을 말아야 돼.
골반을 말아야 된다고. 갈비뼈 이렇게 열, 열면 안 나와. 갈비뼈 눌러. 누워서 했는데 어, 잠깐만, 이 정도면 비키니면은 진공 아닌가? 이러고.
앉아보시겠어요?
너무 내린 것 같아.
아니, 머리 뒤로는 하지 마시고 살짝.
어, 됐다. 가리니까 됐다.
극장 느낌이 극장.
가만히 있어.
오, 오.
오!
이렇게 보니까 너무 멋있는데?
오, 진짜 멋있다.
아, 나 몰라, 몰라,
보지 마.
<laughs>
몰라.
거기 모델 수도 있어.
어, 여기 어디야?
오, 멋있다.
오, 멋있다.
오!
갈비뼈 열지 말고.
힙.
네, 살짝 들어볼까요? 네.
오, 괜찮다.
카메라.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표정인데 딱 열심히 하고 나서 이렇게 지쳐가지고 딱 이렇게 한, 한 사십 세트만 더 해야 되겠다.
어. 집중.
약간.
사십 세트면, 사십 세트면 이 주치, 이 주치 볼륨인데?
<laughs> 집에 못 가는데? <laughs>
다시.
약하게
건강해 보이네.
이 주치 볼륨인데? 이 주치 볼륨인데?
혹시 유튜브 다큐멘터리예요 혹시? <laughs> 두 시간 찍은.
아니, 아니, 그냥 다 안 찍어도 돼요.
<laughs> 아, 그래.
그냥 snippet만 찍으면 돼요.
오케이.
근데 배가 너무 안 나와.
마지막 것들이 전체적으로 괜찮았어.
위로.
보고 있는.
백이 영 팀.
오, 대박.